안녕하세요. KBSTAR 이티에프의 새로운 별, 새별이에요. 오늘부터 KBSTAR 이티에프의 새로운 상품들을 재미있게 소개해줄게요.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. 이천이십이 년 금융시장은 그야말로 우울한 한 해였죠. 주식, 부동산은 말할 것도 없고 평소에 우리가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채권까지 우후죽순 떨어졌으니까요.
주린이는 이대로 망하는 건가요?
걱정하지 마세요. 위기는 곧 기회라고 했듯 금리가 높아진 현재 장기채 이티에프에 투자한다면 그동안 잃었던 나의 소중한 자산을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을 거예요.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새별이가 알려주는 국채 삼십 년 레버리지 KAP ETF. 최근 채권 시장의 높은 변동성을 투자 기회로 적극 활용하는 개인 투자자들이 늘고 있어요. 국내외 장기채 이티에프에 개인 투자자들의 순매수가 꾸준히 늘고 있죠. 이렇게 채권 시장의 변동성을 즐길 줄 아는 투자자들을 위해 케이비스타에서 만든 상품을 소개할까 해요. 그 상품은 바로 KBSTAR 국채 삼십 년 레버리지 KAP 이티에프예요. 이 상품의 듀레이션은 야수의 심장도 쫄깃하게 만들어버릴 삼십팔 점 팔 년이에요.
뭐? 삼십팔 점 팔 년이라고? 이런 게 우리나라에 있었어?
물론이죠. 심지어 국내 채권형 그리고 채권형 레버리지 ETF 중 가장 긴 듀레이션을 자랑하죠. 여기서 잠깐! 듀레이션이 긴 채권형 이티에프일수록 금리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것 잘 알고 계시죠? 듀레이션이 가장 긴 상품에 투자한다는 것은 시중금리 하락 시 가장 높은 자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. 물론 반대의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시중금리 하향 안정화를 기대하는 투자자들에게는 가장 적극적인 투자 수단이 될 수 있죠. 현재까진 듀레이션 삼십 년이 넘는 채권형 이티에프에 투자하기 위해 해외 상장 이티에프를 매수할 수밖에 없었죠. 하지만 KBSTAR 국채 삼십 년 레버리지 KAP 이티에프가 변동성에 대한 갈증을 해소시켜줄 거예요. KBSTAR 국채 삼십 년 레버리지 KAP 이티에프의 참고지수인 KAP 레버리지 국채 삼십 년 총수익 지수는 가장 최근 발행된 삼십 년 만기 국고채 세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고 KAP 국채 삼십 년 총수익 지수의 일간 수익률을 두 배 추종하는 것을 목표로 해요. 말이 너무 어렵다고요? 간단히 말해서 삼십 년 만기 국채 두 배 투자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이티에프란 거죠. 따라서 이 이티에프에 투자한다면 국고채 삼십 년물 금리를 눈여겨보셔야 해요. 새해 들어 채권 시장이 안정화되면서 국고채 삼십 년물 금리는 일월 말 기준 작년 말 대비 사십일 비피 하락했는데요. 같은 기간 이 이티에프의 참고지수인 KAP 레버리지 국채 삼십 년 총수익 지수는 무려 십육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죠.
와우.
이처럼 주식보다 높은 변동성을 보이는 채권형 레버리지 이티에프인 만큼 투자에도 반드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. 향후 금리 인하를 기대하며 중장기 적립식 투자를 해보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. 아직 기준금리 상단을 예단하기 어렵고 채권 시장을 둘러싼 불확실성은 여전하지만 금리 언젠가는 내려가지 않을까요? 금리 하락에 따른 높은 자본 차익을 기대한다면 국내 최장 듀레이션 채권형 레버리지 ETF, KBSTAR 국채 삼십 년 레버리지 KAP 이티에프에 관심 가져보세요.